반갑습니다. 영성큐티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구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앞에서는 하나님께 순복하는 법칙을 말씀하시고 이제는 우리 심령의 가슴을 치면서 슬퍼하고 애통하며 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을 깨끗게 하라는 하나님의 법칙처럼 우리가 그동안 율법적인 믿음으로 웃고 즐겼다면 이제 애통한 마음으로 심령을 가난하게 만들어 그 나라와 의를 이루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라고 했던 거예요. 왜 근심으로 바꿔야 될까요? 그동안 율법, 율법적인 믿음으로 형제들을 향하여 원망 불평 정죄하며 살면서 자기 욕구를 채워왔던 그 삶을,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깨닫고 그 죄가 내 영혼을 죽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마음으로 근심할 수밖에 없고 애통으로 바뀔 수밖에 없고 주 앞에서 낮아지는 믿음, 바로 회개하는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교만하게 머리를 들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영적 삶, 형제를 향하여 원망 불평 정죄하며 살아가는 삶이 교만한 삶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요, 하나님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삶이 되는 겁니다. 주님은 그 나라와 의를 먼저 이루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곧 칠복의 심령을 빨리 완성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로 살아가려면은 먼저 마음을 다스리고 원망, 불평, 정죄하는 그 언어의 속성들을 완전히 절제시켜버리고 다스려서 축복과 사랑만을 말하고 살아갈 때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신부의 영이 되는 겁니다. 원망, 불평, 정죄할 때는 사단의 제사장이요, 귀신의 영들이 그 심령의 역사는 사악한 그 혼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깨닫는다면 어찌 자신을 보고 슬퍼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애통하며 회개로 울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동안 우리가 정욕적으로 살면서 웃었던 그 모든 것이 이제 애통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진실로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라고 했던 거예요. 그 즐거움이 뭐였습니까? 율법적인 믿음에서 자기 욕구를 위하여 원망, 불평, 정죄했던 사람들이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지를 깨닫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자신을 낮춰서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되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주님 앞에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에요. 성경 전체는 다 이러한 영적 원리 안에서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야고보서도 마찬가지예요. 곧 회개와 정결함에 대해서 사단의 제사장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받은 모든 자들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그동안 사단에게 속아, 율법에 속아 그렇게 살아온 것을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는 회개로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소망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내 영혼을 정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정결한 믿음과 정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슬퍼하며 애통하는 마음이 무엇인지, 왜 웃음을 애통으로 바꿔야 하는지, 내 자신을 낮추지 않으면 주님을 대적한다는 것을 깨달았나이다. 이제 주님의 손길 안에서 우리 심령을 돌아보고 진실로 회개하여 거듭나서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들이 될 수 있도록 영원 영원을 축복해 주옵소서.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